아,
고구마 캐다가 길고양이한테 빵을 줬더니 잘 먹네요. 음, 아이 귀여워.
어, 지난번에 입사무소에 가가지고 사러 갔는데 어떤 여자가 그냥 가방에다가 하나 싣고 앞에다가 애 업은 거 보냐 해서 여자가 고구마 와가지고 아이고 백오십만 원 주라고
<laughs> 에휴 귀여워.
뭐 이렇게 백오십만 원 주고 이거 두 마리 뭐 새끼 못 낳고
야옹 야옹.
하는 거 뭐 백오십만 원이더라고.
<laughs>
그냥 꾸랑빠냐. 아, 그게 이뻐요? 아유, 이쁘긴 뭐 이뻐요. 돈덩어리인데요. 돈덩어리라도 이쁘니까 키우겠으네.
고양이가 여기 있어? 어디 가?
음, 가지마. 그 옆에 가지마.
왜?
도망가. 쟤 밥 먹고 있어.
음.
귀엽지?
응.
나, 나 빵 줬어.
되게 맛있나봐. <laughs>
응, 야옹 이리야. 야옹 이리야 이리야.
이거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응, 이리와 이리야 이리야.
아이씨, 멀리 가. 안 돼. 도망가잖아.
응, 이리 와 야옹 이리 와.
안 돼.
다 먹었어?
못 찾아. 아직 애라 가지고 냄새를 못, 아, 찾았다.
아, 귀여워.
음, 되게 맛있지? 꿀 들어가지고. <laughs>
귀엽지?
에이, 도망가잖아.
먹어 이거 먹어.